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아, 날씨가 이제 많이 쌀쌀합니다. 어, 이제 겨울이 이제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우리가 여름 어종들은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하고 이제 아마 겨울 어종들을 어, 맞이한다고 많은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제 우리 그 쇼핑몰에서도 원줄이 보면은 이 점 오, 이 점 칠오, 삼 호, 어, 또 크게는 오 호까지 이렇게, 어, 많이 준비를 하시는 거 보면은 이제 감성돔과 또 대물 참돔 그리고 긴꼬리벵에돔, 어, 이렇게 많이 낚시를 다니시는 것 같더라고요. 최근에 보면은 또 이제 먼바다 쪽에 그리고 또 내만권까지 해가지고, 어, 이제 새끼 돌돔이라고 하죠. 어, 우리 흔히 또 뭐 벤치라고 이야기하는데 벤치 낚시를 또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벤치 낚시 할 때, 어, 주로 또 많이 쓸 수 있는 바늘하고 또 긴꼬리벵에돔, 어, 긴꼬리벵에돔 전용 바늘인데, 어, 벤치 낚시에도 함께 쓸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호야공방의, 어, 미장바늘, 어, 이제 긴꼬리벵에돔 전용 바늘이죠. 어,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수별로, 어, 이렇게 한 개씩. 사실 이렇게 출시한 지는, 어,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제 시즌에 맞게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 가지고 제가 이번에 촬영을 좀 늦게, 어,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어, 어, 긴꼬리벵에돔 전용 바늘인데, 어, 사 호부터 해서 구 호까지 이렇게 출시를 했습니다. 일단 그 바늘 스펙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우리 그 긴꼬리벵에돔 바늘은 이제 국내에서는 잘 만들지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거의 뭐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제가 한번 이제 도전 삼아, 어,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 저도 낚시를 특히 뭐 감성돔보다는 벵에돔 낚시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는, 어, 좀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그리고 우리 바늘 전문적으로 제작하시는 엔지니어 분하고도 많은 상의를 거쳐 가지고 바늘 구조를 이제, 어, 우리가 계-, 기획을 해서 만들었는데, 영상에서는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 바늘, 우리 긴꼬리벵에돔 바늘 같은 경우는 타 바늘과 좀 달리 어, 아, 바늘이 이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게 보면 바늘 끝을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안쪽으로 구부리는 방식이 아닌 어, 일자로 쭉 뻗어나가는 어, 그런 방식으로 날카롭게 만들었습니다. 그 말, 날카로움의 길이를 어, 일반 바늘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길게 이제 우리가 형성을 해 두었고, 어, 바늘을 일자로 뾰족하게 만든 그 이유는 어, 우리가 이 구부리게 이렇게 굽어서 이렇게 만들게 되면은 벵에돔이 딱 걸리고 나서 바늘이 안쪽으로 더 휘말려서 들어가면서 그 긴꼬리 벵에돔의 아가미에 원줄이 쓸려 가지고 또 원줄이라든지 목줄이 쓸려 가지고 어, 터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목줄이 다 터지겠죠. 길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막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일자로 그대로 어, 입에 탁 꽂히게 되면은 바늘 어, 우리가 바늘 그 끝이, 바늘 끝이 아니고 바늘 귀 부분이 어, 방향이 바, 바깥 방향으로 이제 뻗어나가게 됩니다. 딱 그대로 꽂히면은 구부려 가지고 앞으로 구부려 들어가 가지고 그 아가미에 쓸리는 게 아니고 바깥쪽으로, 어, 바깥쪽으로 딱 그 박히는 그 방향 그대로 바깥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어, 이제 목줄이 어, 바깥쪽으로 좀 아가미가 좀 거리가 멀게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어, 특히 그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할 때는 이제 순간적으로 차고 나가는 긴꼬리에 그 대응을 할 수 있도록 어, 이제 각도를 이렇게 조정을 했고, 바늘 그, 그 이제 미늘이라고 하죠. 미늘 부분에서도 꽂히면은 그대로 깊숙하게 박히면 이제 쉽게 빠지지 않도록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호야공방 바늘들의 그 대부분 보면은 어, 공통적인 어, 그 기능을 가지고 있는 게 한번 박히면은 쉽게 빠지질 않도록 이렇게 설계를 해 두었습니다. 그, 그렇게 이유는 우리가 예전처럼 그 마리수의 벵에돔이 잘 나오질 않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은 어, 그렇다 보니까는 한 마리가 아주 귀한 어, 그런 이제 대상어들이 되겠죠. 뭐 강선돔이 됐든 벵에돔이 됐든 긴꼬리 벵에돔이 됐든. 그래서 한 마리를 낚더라도 제대로 딱 한번 걸리면은 빠져나가지 어, 못하도록 그렇게 설계를 해두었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어, 바늘을 이제 우리가 만들 때는 어, 이제 밑에 사진이 아마 나갈 겁니다. 옆에 옆쪽에 이게 사진이 나갈 건데, 어, 저희 호야공방 바늘은 이제 일반 바늘이 아니고 평탁, 어, 평탁을 친 바늘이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합니다. 전문 용어로 평탁 바늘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 그 이유, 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망치, 망치로 한번 팍 친, 치게 되면, 쉽게 이제 이해 덮게 말을 하자면은 그 망치를 탁 치게 되면은 그 소재가 어, 이렇게 압축이 됩니다. 어, 압축이 얇아지면서 압축이 되는데, 어, 그렇게 되면서 어, 이제 밀도가 더 높아지겠죠. 어, 높아지면서 강도가 그냥 우리가 평탁을 친 바늘과 안 친 바늘의 그 강도가 세 배 정도 차이가 난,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바늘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평탁을, 평탁이 들어간 바늘입니다. 그래서 아마 긴꼬리 그 벵에돔 바늘 중에서는 아마 상위 클래스, 강도에서는 상위 클래스로 나갈 거고, 사 호 바늘, 제일 작은 바늘을 사용해도, 어 이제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어 이제 사십 중반까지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강도를 가지고 있고, 호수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대물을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어 그런 바늘이라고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 바늘은 이제 항상 그 공장에서 어 우리가 이제 그 벵에돔이라고 하면은 벵에돔을 쓰리, 쓰리디 그 프린팅을 해가지고 벵에돔하고 똑같은 그 이제 재질의 질감의 그 소재를 본을 뜹니다. 쓰리디 프린팅으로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 바늘이, 어 똑같은 바늘을 힘을 줘가지고 당겼을 때 이 바늘 각도가 어느 정도로 어 휘어서 나가는지, 그 줄이 이제 어느, 어느 방향으로 휘어나가는지 이런 거를 전부 다 테스트를 했습니다. 테스트를 하고, 그리고 우리 이제 걸었을 때, 어, 그 파운드를 힘을 줘가지고 어느 정도까지 버틸 수 있는지 그런 테스트를 다 거쳐가지고 출시한 바늘이기 때문에, 어, 강도의 부분에서는 크게 의심을 하지 않으셔도, 어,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소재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티타늄 소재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이제 고탄성 하이스틸이 이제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어 이제 티타늄 합금 소재로 이렇게, 어 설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바늘 자체가 이제 그 파스텔 톤의 어, 핑크 색상이 이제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제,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대물 벵에돔은 거진 뭐 우리가 크릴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어 다른 색깔을 적용하는 것보다는 크릴색에 가장 가까운 어 이제 우리가 핑크 컬러를 파스텔 톤의 핑크 바늘을 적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진한 그 핑크 바늘을 넣게 되면은 사실 좀 반감을 가질 수 있다, 대상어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어 우리가 그 인위적인 아닌 그 크릴색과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우리가 자연스럽게 핑크색을 적용했다고 보시면 되고, 일단 그 바늘 끝과 바늘의 그 단단함을 직접 느껴보시면은, 야, 국산에서, 국산에서 이런 브랜드가 나오다니 하고 아마 감탄을 <laughs> 하실 겁니다. 이번에는 정말 심혈을 기울여 가지고 어, 긴꼬리 벵에돔 전용을 만들었고, 일반 벵에돔 낚시를 하더라도 어, 사십오 바의 어, 벵에돔 낚시를 한다 라고 했을 때는 사 호 바늘, 일반 벵에돔 어, 하실 때도 사 호 바늘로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 있고, 어, 긴꼬리 벵에돔 그 대형급 어, 벵에돔 바늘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오, 육 호만 구매하셔도 충분히 어, 이제 노릴 수가 있고, 원정 낚시를 주로 다니시는 분들은 뭐 칠 호, 팔 호, 구 호 어, 이렇게 구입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그 평, 그 수입 바늘 중에서도 아주 유명한 바늘들이 보면은 이렇게 우리 바늘처럼 바늘 끝이 일자로 탁 어, 날카롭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의미는 저도 잘 몰랐었는데 엔지니어 분께 물어보니까는 긴꼬리 벵에돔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차고 나가는 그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어, 육모에 안 쓸리게 하려면은 앞으로 굽는 것보다는 일자로 그대로 탁 박혀가지고 어, 이제 우리가 그 줄이, 어, 목줄이 바깥 방향으로, 어, 이제 바깥 방향으로, 어, 이게 쓸리지 않고 바깥 방향으로 우리 각도가 이렇게 한 사십오 도 이상으로 어, 휘어서 갈 수 있도록 그 방향을 틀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한 바늘이라고 어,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우리 그 열여덟 개 들었습니다. 아, 한 봉지에 열여덟 개가 들었고, 사실 가격 측정을 좀 더 높게 잡아야 되는데, 아, <laughs> 너무 비싸게 하면은 또, 어, 여러분들께서 부담이 될 것 같아 가지고 열여덟 개를 넣으면서, 어, 또 적당한 가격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바늘을 직접 체험을 해보시면은 어, 그렇게 비싼 바늘이 아니다, 좀 가성비가 좋다라는 걸 느낄 겁니다. 그래서 가격만 보면 좀 비싸게 느껴지겠지만은 바늘 개수와 또 바늘 두께, 바늘 그 날카로움과 이런 걸 보시면은 충분한 그 또 납득이 가는 어, 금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 저희 호야공방 어, 바늘이 어, 이렇게 계속 하나씩 하나씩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또 가져주시고, 또 일반 그 크릴용 일반 벵에돔 바늘도 아마 이번 달 말에 또 출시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하시고 앞으로 뭐 참돔, 뭐 돌돔까지 해가지고 어, 꾸준하게 어, 우리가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에도 더 노력해서 더 좋은 상품으로 여러분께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책, 조만간에 우리가 그 저 호야공방 브랜드는 아니지만 이제 타사 브랜드인데 어, 우리 초보들이 쓸 수 있는, 입문자분들이 쓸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어, 낚싯대를 한번 소개를 할 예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 어, 우리 국산 낚싯대를 어, 들고 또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하나, 둘, 셋.